네, 안녕하세요. 저는 뷰티 미용학과 10학번 졸업생 김단입니다. <laughs> 그리고 저는 현재 지금 단헤어디자인 매장을 총 3곳을 운영하고 있고요. 아, 내가 평생 할 수 있는 일이 어떤 걸까? 그랬을 때 가위를 들고 있는 일들은 가위만 가지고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4학년 때 사실 전공을 바꿨어요. 졸업을 하고 나서는 이제 미용실로 취업을 하게 돼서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20대 초반에는 저희가 장기적으로 조금 도전을 해볼 수 있잖아요. 해외 경험이 많았으면 더 좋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었어요. 대학교 때는 뭐 방학도 있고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것 같아서 대학 시절로 돌아간다면 해외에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한번 얻고 싶다? 처음 매장을 오픈을 했을 때는 고객님들한테 일단은 이제 제가 평가를 받는 거니까 아, 이 사람들이 좋아할까? 실망하진 않았으면 좋겠는데 라는 그런 걱정 때문에 되게 잠을 못 잤던 것 같고, 오픈한 날 첫 고객님이 와주셨는데 제가 손을 막 벌벌 떠는 거예요. <laughs> 그게 이제 너무 좋아서도 그런데 더 잘해드리고 싶으니까 원장님 왜 이렇게 떨리는 게 느껴진다고 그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 아브라카다브라라는 말이 있어요. 그게 항상 그냥 막연하게 꺼냈던 말들이 그런 하루하루가 차곡차곡 쌓여서 매장도 오픈하게 되고 다양한 경험을 쌓아서 사회에 나와서는 말하는 대로 다들 이루어지셨으면 좋겠어요.